안녕하세요, 승토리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출근하러 갑니다. 왜냐면 오늘 체육관에서 중동점, 송내점에서 같이 회원분들 역도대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역도대회도 하고 또 저녁에 청첩장도 받으러 가야 되고 해서 오늘 토요일 저의 하루를 좀 찍어보려고 해요. 아홉 시까지 체육관에 가야 돼서 나왔습니다. 제가 좋은 기회가 돼서 저희 회원분 중에 네이머 클로딩이라는 브랜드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저한테 이 패딩을 보내주셔가지고 입게 됐어요. 그래서 좀 제 영상에서 소개를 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패딩이 너무 좋아요. 일단 따뜻하고 막 이런 옷에 막 이런 줄이 가있는 디테일도 많고 그래서 이쁘게 잘 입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은 아주 이 패딩으로 엄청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추워. 아, 체육관 가자, 체육관 가자, 체육관 가자, 체육관 가자. 일단 체육관 가기 전에 어딜 먼저 가야 되냐. 어제 소코치님이랑 가위가위보를 했는데 가위가위보 져서 커피를 먼저 사서 체육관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커피 커피. 안녕하세요. 그 시킨 건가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짠. 자, 체육관으로 출발! 체육관 도착했습니다. 도착.
오케이. 와우. 크로스핏 빅풋 역도대회. 부! 아무도 없어. 내가 일 등이야. 아홉 시 반부터 시작이어서 미리 와서 좀 준비하려고 일찍 왔어, 나왔습니다. 너무 빨리 왔네.
아, 너무 춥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출연 안 할 거야.
<laughs> 왜 도망치는데요? 아, 이제 뭐, 뭐 해야 되죠? 이제 좀 뭐 라인 깔아야 된다며요. 안녕하세요.
클로즈업은 좀 부담스럽네.
또 뭐 있어요? 이거 말고? 어.
못할 발견 못하죠? 티가 없잖아요.
아, 그러네. 여기 T가 없네. D가 없고 R이 없고.
아, 영상 찍으러 왔어?
저 여, 영상 찍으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오늘 저는 영상 담당입니다. 아, 뿌려주세요. 뿌려주세요. 아, 덥다. 이것도 이렇게 깔아놓으면 되나?
아니면 일 차만 해놓고 이 차를 내가 귀엽다.
잘 만들었죠?
이게 더 잘 만들었지.
<laughs>
네, 잘 만드셨네요.
아, 여기다 마크 하나 넣지.
아, 근데 못 넣어, 못 넣어.
워터마크로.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와, 일 등이다, 일 등. 안녕하세요.
촬영 중이에요?
네?
촬영 중이에요?
네, 촬영 중이에요.
몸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몸 관리 또 잘했어야죠. 그것도 실력이야, 창호. 제일 잘하잖아요.
아, 어떡해.
왜, 왜, 왜?
<laughs> 그런, 그런 말 금지. 어, 저 지금 큰일 났어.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크로스핏 한지.
그쵸. 이제, 구- 이제 구 개월 차.
얼마나 됐죠? 구 개월 차. 스탠치 몇? 진짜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근데. 한 근 일, 일주일 정도 됐나요?
근데 저는,
이 주?
아니, 저는 역도 대회를 한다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역도가 재밌어서 연습을 한 건데, 대회에
음.
참여하게 되니까 갑자기 재미가 없어졌어요.
일 등 가져가야죠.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 공약 일 등.
일, 어, snatch 일, 일 차 무게. Snatch 목표 무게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파운드.
그 원래 들었던 무게인가?
네.
아, 여기서 피알 도전 안 해요? 괜찮으면? 근데 어제 운동을 또 빡세게 했잖아.
사실 밑밥을 좀 깔자면은 이제
아, 그러면 클적
이백육십오 도전.
이백육십오? 오케이.
파이팅.
성공, 성공해요.
파이팅. 승토리 구독과 좋아요. 승토리 구독과 좋아요.
바닥에서 시작하시면 한 번에 올려주셔야 돼요.
파이팅! 파이팅!
진짜 얼굴
어이.
일어나.
아,
누가 풀지 마.
역도 대회 끝. 고생했어요, 안주.
최고 고생이네.
그치. 역도대회 끝났고요. 이제 운동합니다. 운동. 운동하자. 오늘 운동 좀 설명해 주세요.
오늘 뭐예요, 근데?
아, <laughs> 삼천 미터 스키, 삼천 미터 스키 셋이서 돌아가고 삼십 초씩 돌아가면서 삼천 미터 빠르게 채우고 나서 줄넘기 더블 언더 삼백 개를 빠르게 셋이서 채울 겁니다. Team of three, 한주, 저, 소코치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laughs> 어, 이거 좀 논란이 되는 친구 아닌가요? 누가 먼저 할지 정해야지. 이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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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저 몇 등이에요?
몰라? 근데 이거 정해야 돼. 그럼 너가 정해. 너 일 등 할 거야, 삼 등 할 거야?
일, 이, 삼. 제가 먼저 합니다.
오! 삼, 이, 일! 아! 야, 이거 그 적게 탈라고.
Feel like I should go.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go. Feel like I should
나와 나와 비켜야 돼, 비켜야 돼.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요.
보시게? 맥도날드. 아, 이제 운동 끝내고 맥도날드 먹어보겠습니다. 맥도날드 먹자.
와우. 이 구멍 있지 않나?
아니, 이게
여기 이거 구멍인데? 아! 아. 공주, 이거 그냥 이렇게 열면 되잖아요.
아니,
이렇게 먹으면 안 되나?
오케이.
아, 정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